잘되고 잘되리!
사라입니다.
오, 잘되고
아는 사람은 다 안다니까.
안다니까. 우와, 잘되리, 잘되고 잘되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국민개그맨 김창준입니다. 잘되고 잘되리. 아는 사람은 다 안다니까. <laughs> 네, 왜냐면 이게 이제 말이 씨가 된다고 그래가지고 프로그램이 잘되고 잘되리니까 프로그램도 잘되고 우리도 잘되고 이거를 방송을 보는 국민 여러분들도 잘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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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잘되고 싶은 소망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가정과 직장과 우리 개인의 삶이 잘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야, 그러면은 잘 되고 또 잘 되니까 그야말로 따따블로 잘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따따블로.
<laughs> 정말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네. 어떤 분인데요?
마이보트 우리 금성열 대표님 모셨습니다.
와! 금성열, 금성열, 금성열.
네. 아는 사람은 다 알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이보트 금성열 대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오늘 우리 금성열 대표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네.
오늘은 특별히 숫자로 본인을 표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아, 숫자로 본인을 표현한다고요?
그렇죠. 이 금성열 대표님을 숫자로 소개하는 거예요.
아, 궁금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네.
네. 당신은 누구십니까?
저는 3위입니다.
3이요?
예.
뭐 어떻게 된 거죠?
네,
저는 3입니다. 3으로 소개를 하셨어요. 왜 3이에요?
3은 그 숫자 3 말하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숫자 3. 왜 3으로 소개를 하셨어요?
저는 트라이보트를 개발을 했기 때문에 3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아, tri.
아, tri.
Tri, tri.
Tri, triangle 할 때 tri에서 세 개.
Tri. 세 개.
네.
아.
그 3이라는 숫자가 배에서는 안전을 최고로 해주기 때문에 이걸 3을 부착함으로써 절대 전복이 안 되는 원리이기 때문에 제가 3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또 그런 논리가 그걸 만약에 그 4를 좋아하셨으면은 그 네 가지가 될 뻔했는데.
네. 그렇죠.
아, 네.
다행히 제가 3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네.
예.
그 3보트.
네. 3.
우리가 좀 이렇게 땡땡할 때는 그냥 아는 사람은 다 안다니까.
네. 그 이름 복스럽구나.
오!
네.
한국 사람들 특히 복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삼자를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아, 복삼자, 삼복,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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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3, 세 번 막 이런 거.
삼세번.
삼세번,
그쵸? 그래서 삼자를 좋아하시나요?
삼복더위.
아, 그러네요.
삼세판이라는 얘기도 있고, <laughs> 하여튼 세 번은
네.
예.
용서를 해줄 수도 있고,
아, 그렇죠.
아,
어, 어,
받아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3을 좋아하게 아마 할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3이라는 숫자가 try for two도 있지만은 그래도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는 3이라는 숫자가 참 굉장히 좋다 생각해서 3을
어, 어, 예. 어,
오, 우리도 세 사람이에요?
이렇게 좋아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도 우리 세 사람이고,
예,
네.
이게 또 마이보트가
네.
예.
네.
try니까 삼삼하다.
네.
예, 3, 3.
이게 돼요.
아, 네,
예,
아, 네, 삼자로, 그러겠습니다.
오늘 삼자로 오늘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 삼자를 좋아하신다고
예,
음,
하셨는데 어린 시절은 어떠셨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저는 근데 저희 아버님이 그 6.25 때 보훈 가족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굉장히 어렵게 살았고, 그래서 아버님이 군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히 강인하게 저를 좀 키운 편이고, 그래서 스스로 모든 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일을 하고 남한테 의지하지 않으면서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모든 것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스스로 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네, 어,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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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나머지 가가지고 옛날 하우스에 이렇게 오이 재배를 많이 했는데
음, 네,
네.
제가 가서 일도 해주고
네,
네.
그 오이를 받으면은 그걸 시장에 가서 팔아가지고 국수도 사고, 그래서
네, 아, 어,
네.
집안에 도움이 되려고 무지하게 제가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어머니께서 산에 가시면은 나무와 이렇게 산나물을 뜨거든요. 제가 꼭 따라갔어요.
음,
따라가서 배우기도 하고 제가 하다 보니 우리 집에서는 제가 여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잘못
음,
네.
태어났다고 할 정도로 했는데,
<laughs>
네.
그거는 이제 집안에 어렸을 때부터 가정이 못 사다 보니까 저도
음, 아,
네.
모르게 도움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런 과정을 이제 거치면서 제가 스스로 많은 일을 했습니다.
아, 아,
뭐 시험도 봐서 공무원도 좀 해봤고,
음, 음, 어,
네.
예, 그 다음에 뭐 직장을 또 좋은 직장도 좀 다녀봤고, 그래서 제 꿈이 좋은 일을 하겠다는 게 제 꿈이었었어요.
네, 음, 음,
네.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퇴직도 일찍 해서 사회 환경에 적응을 하다 보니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왜냐면은 이 사회는 하우스에서는 온상이 되지만 나오면은 햇빛이 바로 받기 때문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음,
어려운 일도 많고, 그때마다 제가 큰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좋은 일을 하겠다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다 이끌어 왔는데, 제가 제일 힘들 때는 제가 호주에 돈 천 원도 없을 때가 있었습니다.
음, 음. 아,
음.
예, 회사를 위해서 하다 보니까 참 먹는 것도 좀 아껴야 되다 보니 김밥도 제가 한 줄 사가지고 또 전철 타다 보니까 환승을 또 하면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안에서 계단에서 제가 먹던 그런 추억이
그러셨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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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있지만은 그래도 저는 당당하고, 왜냐면 이런 걸 겪어야 되고 또 세계적인 큰 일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뭐 어렵나.
아, 아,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지금 회사는 전 세계에 인류의 공헌을 하고, 그 다음에 전복되지 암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을 좀 죽지 않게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어서 전 세계 어려운 뭐 이렇게 나라나 국민들, 이웃을 좀 돕고 싶은 그런 꿈이 생겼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살아있을 때는 꼭 해야 된다는 그런 목표가 되다 보니
네.
음,
지금은 어떤 일이라도
음.
음,
어려운 일도 지금 정확하게 제가 받아들이고 그걸 수긍하고 넘어가는 이런 어떤 그런 좋은 경험을 쌓게 되었고, 지금 어떤 일도 다 헤쳐나갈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좋은 에너지가 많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네, 네, 음, 음, 음,
네.
세계적인 기업을 반드시 만들고, 또한 우리 대한민국의 제조업을 활성화시키고 조선업을 활성화시키고, 어떤 배든 아까 말씀드린 3, tri만 부착하게 되면은 절대 전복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음,
네.
예, 그래서 전 인류에 공헌하는 아마 계기가 대한민국 신토불이 특허를 가진 마이보트에서 그걸 하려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뭐 그 직업을 갖고 이렇게 바꾸셨잖아요.
예. 네.
인생 역전을 하셨는데 이 보트에 대해서 어떻게 처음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시작하게 된 무슨 뭐 계기가 있습니까, 그러면?
제가 보트를 만들게 된 게, 저는 근데 뭐 어렸을 때 이제 수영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수영도
네.
그럼 좋아만 하시고 잘 하지는 못하시고?
좋아했고, 잘했습니다.
그래요?
오.
뭐 물에서 살았으니까.
<laughs> 물에서 하셨어요? 아, 진짜예요?
<laughs> 살았어요.
어, 진짜.
물에서 살았다.
학교 갔다 오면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물에서 막 살고 다니까 죽을 고비도 사실 많이 겪었고,
네. 어,
네.
어,
근데 물을 이렇게 좋아하게 된 동기는 뭐 나중에 수영선수 했지만은,
네,
내 목표가 이런 물에서 움직이고 전복 안 되는 걸 하기 위해서 아마 저렇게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제가 스킨스쿠버를 굉장히 일찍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들어가서 물을 좋아했고,
음.
아,
그 당시에 근데 그 선박이 뒤집어 가지고 많이 죽는 이런 사례를 제가 많이 봤어요.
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내가 전복 안 되는 거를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됐는데
아,
네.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예.
네.
그래서 전 세계 한 70개 되는 보트 배를 가지고 제가 연구 개발하면서도 안 돼가지고
네. 아, 아,
네.
이 시스템이 안 되는 거라고 포기를 제가 사실 거의 했었어요.
네.
어,
근데 너무 억울해가지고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네.
저는 성격이 포기하는 성격이 아니다
음.
음, 음, 어,
보니까 잠을 며칠 못 잤어요.
네.
근데 잠자는 그 새벽에 꿈을 꿨는데
네.
네.
순간적으로 이 3이란, 이 tri라는 개념을 저한테 하나님이 계시를 준 거예요.
어, 어, 아, 이야,
와. 그래서 삶을 좋아하셨네요.
그래서
어,
네.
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모든 삼을 어디 가든지 삼을 좋아합니다.
네. 와.
왜냐하면 이 트라이보트가 전 세계 모든 배를 바꿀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네. 야, 네.
네.
전복도 안 되고 기존 배보다 4배가 가벼워서 잘 나가는 원리를
안 되고, 네,
네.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에서 지금 조선이 옛날 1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다시 우리가 이걸 계기로 해서 큰 배도 전복 안 되는 보트를 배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저는 전 세계 모든 배를 다 바꾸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오, 오,
트라이보트로.
네.
아마 대한민국의 신토불이 특허 마이보트가 그거를 할 겁니다.
아. <laughs> 많이 보통. 아, 근데 저는 진짜 궁금했던 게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와이프하고 그 산정호수 갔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거기서 이렇게 보트를 타고 있는데 사람들이 타고 있는데 하는 말이 저는 절대 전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네.
네.
어? 전복이 안 돼?
네.
그게 저 대표님 겁니까?
그건 아닙니다. 아닌데, 일반적으로 배는 뭐 고무보트도 있고 뭐 FRP도 여러 가지 써야 돼 있는데, 그거는 근데 전복되는 시스템이고, 저는 외부에서 잡아주는 시스템을 제가 개발했어요.
예. 네네. 네.
그러면 이거는 가라앉고 싶어도 가라앉지 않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근데 우리가 우간다라든지 네팔이라든지 베트남을 좀 수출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네.
근데 국내보다는 좀 해외에서도 인정을 좀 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 그럼 그 산정호에서 이렇게 떠돌아다녀서 전복이 안 된다는 거는 다른 회사 거군요, 그러니까.
네, 그건 아닙니다.
네.
네, 네, 그건 아니고,
<laughs> 그래서,
<laughs> 아, 네.
예, 네,
아, 그것도 다 우리 또 회장님 건 줄 알고 또.
네. 네.
네,
또 제가 알기로는 우리 마이보트 우리 대표님께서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하세요.
네. 네. 아, 좋은 일을요?
네.
네, 네,
그래서 정관에 그 수입의 10%를 선한 사업에 기부하겠다고 그 정관에 아예 이렇게 써 있다고.
아, 네. 네. 10%를. 아, 기부한. 아예 그냥 박아놨구나, 거기다가.
네.
네.
예.
좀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기업이라는 것은 돈을 벌어야 됩니다. 돈을 안 벌기 위해서 기업하는 건 없고요.
네.
그래서 돈을 벌어서 어디에 쓸 거냐가 다 중요하겠죠.
그렇죠.
저는 근데 이 회사를 만들 때 제가 전 세계에 대한민국에서 옛날에 6.25 때 어려울 때 외국에서 지원을 많이 받아서 이 부강한 나라로 지금 성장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생각을 저희 아버님한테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네.
그래서 국가관이라든지 저는 직장이든 집이든 태극기가 반드시 이제까지 있습니다.
태극기요.
오,
들어있고 항상 태극기가 있습니다. 예,
어.
어,
국가관이 나라가 있어야 된다는 걸 제가 많이 느껴가지고,
와.
어,
근데 우리도 베풀 때가 됐다, 우리나라도.
네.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돈을 많이 벌고 또 이렇게 전복이 안 됨으로써 인류에 공헌하고 그 돈을 벌면은 해외에 불우한 아동이라든지 뭐 사람 도와주는 게 우리 마이보트의 목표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마이보트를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네.
끝까지 그거를 해야 되는 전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근데 많이 알려져 가지고 저희 회사가
음, 네. 아, 음.
네.
네, 좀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이어들이.
아,
네.
예, 그래서 예, 예.
세계적으로 다 그냥 수출하니까.
그래서 좀 필리핀도 좀 계약을 지금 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동남아시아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 다 우리 판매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어, 어, 아,
그러면
생각됩니다.
어,
마이보트 1인 시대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와,
네.
마이보트가 지금 2인용짜리가 지금 이제 대량 생산을 하는데,
네. 어, 네,
네.
저희들은 여러 거 만들려면 한 달 이상 걸립니다.
네.
네.
근데 저는 5분마다, 5분에 한 대씩 보트를 찍어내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예? 보트요?
5분 만에요?
5분에 하나 나와요?
5분 만에.
네.
아, 빵도 아니고 어떻게 그게.
<laughs> 네.
그래서 혁신적인 거를 하다 보니
네.
예,
제가 10년 전에 만들 때는 이게 사람들이 다 미쳤다, 왜 그런 걸 만드냐, 손으로 만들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저는 앞을 내다보고 대량으로 가야 가격도 싸진다.
네.
그래서 마이보트 회사라는 것은 집집마다 보트를 한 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뜻에서 마이보트 회사를 제가 만들게 됐어요.
아, 그렇죠. 네. 아, 아, 어.
네.
70년대 마이카 하면은 뭐, 아유, 언제 무슨 차가 있냐. 지금 다 차 없는데 이거 다 마이카 시대 됐거든요.
네, 맞아요.
네.
예.
네.
근데 우리 마이보트도 전 세계 다 집집마다 한 대가 있어서 어디들 가든지, 저수지, 강, 바다 어디든 가든지 전복이 안 돼서 잘 져서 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마
음, 네. 아, 어, 어, <laughs> 예, 어, 아,
네.
곧 올 거라 생각해서 제가 대량
아, 아.
와.
생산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laughs> 네, 네.
어유, 잘 되고, 잘
우와.
잘되리.
되리.
잘되리! <laughs> 아는 사람은 다
<laughs> 다
네,
안다니까.
안다니까.
네,
오,
마이보트 다 알게 될 것
네,
네, 다 알겠
같아요.
네,
야, 근데 아주
네.
네, 음,
말씀 중에 그냥 그 국가가 아니라 애국심이 철저하게 묻어
맞아요. 맞아요. 이런 분이 잘
네, 네,
있어요.
돼야 돼요.
아, 정말
그쵸?
네.
훌륭하십니다. 네.
네.
어,
아직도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실 때, 너는 내 태극기를 죽을 때까지 네 걸어놔야 된다는 게
네.
어,
제가 아버님이 이제 지시를 한 거죠.
아, 집에다 걸어 놓는다고요?
집에 뿐만 아니라 뭐 어디든지 네가 가는 데는 태극기 있어야 된다.
네. 어디든지.
그래서 제가 이제까지 집에 제가 태극기 걸어놓은 데는 많지 않을 텐데, 우리 직장, 우리 또 사무실에도 항시 태극기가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래요?
네.
예, 제 방에도 있고 들어온 입구에 태극기를 하는 거는 아마 어느 기업을 가도 그렇지 않을 건데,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태어난 거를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네. 네. 네.
네.
<laughs>
전 세계 모든 배를 바꾸겠다, 조선업을 바꾸겠다는 그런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네.
아주 정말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이 특히 젊은 친구들이 우리나라를 뭐 헬조선이다 막 이런 말도 가끔 그 비하하는 발언을 하는데 이 방송을 보고 우리 회장님 말씀 듣고
네, 네, 네.
맞아요.
좀 그거 이제 그런 말 안 하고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우리 예찬님 어때요? 마이보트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오. 잘 된대요. 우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우와.
네.
이렇게 선한
좋아요.
네.
나눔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잘 돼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너무 잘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런데 우리 대표님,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네.
네.
꿈을 다 이루신 다음에 또 그걸 어떻게 또 이렇게 미션을 수행하는지, 네, 그게 또 궁금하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듣고 싶어요.
네.
네.
저희 회사는 이제 돈을 1,000조를 벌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1,000조요?
천조.
나는 한 3조 할 줄 알았어. 3이어가지고. 근데, 네.
전 세계 모든 수상 레저 낚시를 다 석권토록 하겠습니다.
네.
보트를.
네.
그래서 1,000조를 목표 잡고, 예, 하여튼 꼭 벌도록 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아, 꼭 이루어지기를, 네, 소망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이 잘 되고 잘 되기 때문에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 분명히 꿈을 이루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 1,000조 벌어서 뭐 하실 거예요?
1,000조 벌어서 전 세계의 내 불우 아동을 먼저 돕고, 또 못 사는 나라, 못 사는 국민들 좀 도와주고 싶고,
네. 네.
아,
네.
예, 우리 대한민국에 내 전 세계에 다 도와주는, 이제 도와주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이보트 회사가 좀 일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은 말씀하시는 게 보면은 모든 거를 다 그냥 그 영업해서 이익을 이렇게 가족이나 갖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이렇게 기부하고 베풀고 뭐 그런 거를 생활을 가시는 것 같아요.
나눔으로. 네, 나눔의 삶을 살고 계신 우리 금성열 대표님 잘 돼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럼요. 잘 되고 잘 되리! 야호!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대표님과 이제 아쉽지만 마무리해야 될 시간인데요. 저희가 잘 되고 잘 되리라고 잘 되고 아주 잘 되라고요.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아, 뭔데 또? 네.
Blessing time!
네.
네, 제가 Blessing time으로 축복해주는 시간, 복을 주는 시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뽑은 대로 된다는 거.
그래요?
그럼요.
그럼 우리 대표님이 직접 뽑으시는 거예요?
네, 대표님이 뽑으시는 거예요. 자, 기도하고 뽑으세요. 기도하고 이거대로.
된다고?
네. 우와.
잘 되고 잘 되리.
예, 잘 되고 잘 되리.
아는 사람은 다 안다니까.
네, 뽑아주세요.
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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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짠.
네, 뭐예요?
짠. 뭐예요? 앞으로 이렇게 좀 보여주시죠. 좋은 생각, 좋은 말, 좋은 행동. 아, 세 가지, 역시 이것도 세 가지인데 이미 이거는 저 우리 대표님이 다 하고 계시는 거야 지금.
세 가지. 이야, 좋은 생각과 좋은 말과 좋은 행동을 하면 잘 된대요.
아, 잘 된다는 거죠.
네, 무조건 좋은 생각, 무조건 좋은 말, 무조건 좋은 행동을 하면 천조 됩니다.
그렇죠. 됩니다.
우와.
우리도 하나 뽑아볼까?
네.
저도 하나 뽑아볼까요?
안 돼요.
아니, <laughs> 다른 거 한번 더 뽑으면 안 돼, 다른 것도 좀
안 돼요, 뽑으면 안 돼요.
다시 또 하나 뽑아.
그럼 아니 줘야지. 예, 알았습니다. 네, 뭐 좋은 걸 하나 뽑겠습니다.
네, 네. 기도하시고 뽑아야 되는 거예요.
아, 기도를 해야 되나?
네. 네, 네. 네.
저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거를 뭐가 있나 모르겠나, 이걸?
예.
드디어 뽑았습니다.
네.
자, 과연 네.
와, 진짜 대단한 겁니다.
왜요?
뭡니까?
제가 이게 이렇게 두 번 다시 뽑을 수가 없는데, 어우, 이게 진짜 제가 똑같아요.
똑같은 거네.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저 마음을 딱 알아주는 것 같아요.
아, 또 뽑으셨네?
기분이 두 배입니다.
네, 뭘 뽑아도 이거 나와요.
예. <laughs> 한번 제가 한번,
한 번 더 뽑으시죠.
세 번.
예, 제가 자, 한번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은 뽑아야. 네.
역시, 아, 대단하십니다. 아니, 어떤 이런 꼭 가슴 깊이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마이보트 금성열 대표님과 함께 했는데요.
<laughs>
네.
우리 김창준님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아주 유쾌했고요. 그리고 또 우리 대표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아주 깨달은 바가 많습니다.
네. 네.
그 남을 위해서 항상 희생하고 봉사한다는 그 마인드가 이거 저는 평소에 갖지 못한 그런 생각인데 존경스럽고 좀 배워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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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음,
우리 또 예찬님은 어떠셨어요? 네. 와, 영광스러웠대. 우와. 우!
음.
네, 오, 잘,
잘 되고 잘 되리!
잘되리.
잘되리! 네, 우리 대표님도 한 말씀 하시죠, 오늘.
이야. 네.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에 제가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은 꼭 실천해서
네,
네.
꼭 그 목표 달성을 하고 좋은 일을, 선한 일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이보트 금성열 대표님의 좋은 생각, 좋은 말, 좋은 행동을 통해서 천조시장의 미래를 열어가는
네, 천조.
네.
네, 네, 네.
행복의 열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되고 잘 되리!
잘 되리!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좋은 말,
좋은 말,
좋은 행동, 잘 되고 잘 되리.
좋은 행동, 잘 되리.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좋은
좋은 말,
좋은 말이다.
좋은
좋은 행동,
잘
행동, 잘 되고
잘 되고
잘되리,
잘 되리.
잘 되리.
잘 되고
잘 되리.
잘되라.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그
음,
그러니까 잘 된다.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잘 된다는 뜻이에요.
음.
그렇게 해서. 그래서 풀어갔기 때문에 뽑아도 다 이거예요.
<laughs>
다 그거야.
다 똑같은 거라 그지?
다 똑같은 거예요. 뭘 뽑아도 그거예요, 지금.
나는 뭐라 아니 나는 뭐 줄 줄 알고 나
아니, 그거 해도 재밌잖아. 또 하나 뽑았는데 또 이거야. <laughs> 재밌잖아, 그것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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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재밌다.
하나 더 뽑아도 돼.
<laughs> 알았어.
아, 요거 말과 행동이 나왔는데, 요번에 뭐 다른 거 하나 또 뽑고 싶으세요?
예, 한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 하나 또 뽑으시죠. 그럼 또 똑같아, 예.
그럼요, 그럼. 아니 나 뽑고 싶어.
예. 이렇게 똑같은 거 뽑는 것도요.
그럼요.
이거 드문 일입니다.
아이고 뭐 엄청난
<laughs>
아우, 배 아파.
확률이 그러니까 TV를 통한 해외의 불우 아동을 프로그램을 많이 보면서 느낀 점이, 근데 우리 마이보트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서 불우한 아동을 돕는 그 아버지 같은 심정으로 열심히 해서 더욱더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나.
아버지가 자식을 위해서 열심히 돈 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서 꼭 그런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